은평구 불광 이 동 향림마을에서는 화재에 강한 서울 안전마을 조성을 위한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불광 이 동 도시재생 주민공동이용시설에서는 은평구청과 은평소방서, 향림마을 도시재생 주민협의체가 주관하는 안전공감 한마음 행사가 열렸습니다.
우리 구와 은평소방서는 지난 사 일 아까 이제 자료도 보셨을 텐데요. 서울 안전마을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한 바 있고, 또 우리 구에서는 향림마을 취약계층의 안전을 위해 주택용 소방시설 이백 세트를 무상으로 기탁하여서 다음 주부터는 주민들과 함께 설치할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화재에 강한 서울 안전마을 조성을 위한 현판 제막식과 명예소방관 위촉식이 진행됐고, 화재로 인한 인명피해와 재산피해를 최소화하고자 향림마을 주민들을 대상으로 주택용 소방시설 보급과 심폐소생술 교육 및 체험이 실시됐습니다.